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블유비씨 복지TV 뉴스 이십사입니다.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 이행 현황과 과제를 점검하고 돌봄통합지원법 시행에 따른 중도장애인의 전환재활 서비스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가 열렸습니다. 전국 순회토론회의 첫 시작을 소개합니다. 신체, 정신, 지적장애인의 존엄성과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오십 개 조항으로 구성된 국제인권협약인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이 있습니다. 장애인의 인간 존엄성과 평등한 사회 참여를 보장하며 사회 구조적 장벽을 제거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와 관련해 국내외 법제도 이행 수준을 비교하고 우리 사회에 필요한 개선 과제를 함께 짚어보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굿잡 자립생활센터는 사단법인 해냄복지회와 함께 지난 이십팔 일 서울 영등포구 이룸센터에서 장애인 권리 실현과 자립생활 지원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유엔 씨알피디를 비롯해서 돌봄, 좀 조금 낯선 주제지만 한번 오늘 우리가 열심히 해서 국가 제도로 한번 이어보려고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순회 공연이라서 우리 굿잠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방의 여러 도시를 같이 가서 하는 것이어서 더 의의가 깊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이행 현황과 과제를 점검하고 돌봄 통합지원법 시행에 따른 중도장애인의 전환 재활 서비스 연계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장애 당사자와 실무자, 정책 담당자가 한자리에 모여 법과 정책의 실효성을 논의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공유했습니다. 장애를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 문제로 인식해 법과 제도를 통한 권리 실현이 강조됩니다. 한편 지역 장애인 복지 활성화를 위해 세종특별자치시, 충주시, 부산광역시에 전국 순회 토론회로 확장 진행될 예정입니다. 복지TV 뉴스 정유정입니다.